경북 경주시가 시월부터 실시될 동절기 조류인플루엔자 특별방역기간 운영에 대비하기 위한 사전점검을 실시합니다. 이십육 일 경주시에 따르면 전업 가금류 사육 농가를 대상으로 이달부터 구월까지 두 차례에 걸쳐 방역점검을 시행할 계획입니다. 주요 점검사항은 전실 방역실 울타리 씨씨티비 등 법정 방역시설 이상 유무, 출입구 소독시설 신발소독조 등 소독시설 적정 운영 여부, 소독제 관리 실태, 출입 소독기록 작성 및 폐사율 산란율 기록보고 등 관리 의무 준수 여부 등입니다. 또 농가 방역 강화와 가축 방역제도 개선을 위한 방역 실태 조사도 병행할 예정입니다. 경주시는 점검 결과 미흡한 사항이 발견된 농가에 이 개월 이내 보완토록 지도하고 이후 재점검에서 보완이 되지 않으면 행정조치 등 철저한 방역점검으로 조류인플루엔자 차단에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.